안녕하세요. 건강정보 톡톡입니다. 딸기는 특유의 단맛과 부드러움으로 많은 대중들에게 사랑받는 과일인데요. 빨간 색깔로 인해 황후의 과일이라는 별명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딸기는 맛뿐만 아니라 건강까지 사로잡은 아주 좋은 음식인데요. 딸기는 의외로 당뇨나 심장병, 혈관질환에 효과적이며 임산부의 건강까지 높여주는 아주 뛰어난 식품이라고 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딸기의 놀라운 효능들에 대해 전해드리겠습니다. 일. 뛰어난 면역력 향상. 딸기에는 비타민씨가 아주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딸기의 비타민씨는 우리 몸의 신진대사를 돕고 면역력을 향상시켜주며 노화와 질병을 유발하는 주요 원인인 활성산소를 제거합니다. 또한 외부의 바이러스나 세균으로부터 몸을 보호하고 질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혈관 건강 증진. 딸기의 안토시아닌과 비타민씨 등 뛰어난 항산화 성분들이 우리의 혈관 속 유해한 노폐물 및 독소를 몸 밖으로 배출시켜 혈관을 튼튼하고 건강하게 만든다고 합니다. 또한 딸기에는 펙틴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데요. 이 펙틴 성분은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춰주는 작용을 하여 고혈압, 심근경색, 동맥경화와 같은 각종 심혈관 질환들을 예방하고 개선하는 데 아주 탁월하다고 합니다. 삼. 눈 건강 효능. 딸기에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 비타민 A와 안토시아닌 성분은 피로가 쌓인 눈을 회복시켜주며 망막의 색소 단백질인 로놉신의 재생을 촉진하여 시력을 개선하고 눈의 건강을 증진시키는 데 좋다고 합니다. 또한 눈의 질환을 예방하고 시력을 회복하는 등 평소 눈 건강이 취약한 직장인들과 수험생들에게 아주 좋다고 합니다. 안토시아닌 성분은 색깔이 붉은 딸기일수록 더욱 풍부하다고 합니다. 사. 잇몸질환, 충치 예방 도움. 딸기의 당 성분에 의해 오히려 치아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지 않을까 의아해하실 텐데요. 딸기에는 폴리페놀 성분이 풍부하여 치아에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폴리페놀 성분은 입속 세균과 박테리아를 퇴치하며 불소화합물의 수치를 높여주어 치아가 손상되는 것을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오. 피부 미용 효과.
딸기의 풍부한 비타민씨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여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것은 물론 피부의 여드름, 기미와 같은 잡티들을 제거하고 건강한 피부를 유지시키는데 아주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또한 엘라그산이라는 성분이 피부의 콜라겐 생성을 촉진시킴과 동시에 손상과 염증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어 매끈하고 탄력 있는 피부로 가꾸는데 아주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육. 다이어트 효과. 딸기의 칼로리는 백 그램당 삼십 킬로칼로리 밖에 되지 않은 저칼로리 식품입니다. 딸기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단맛이 높아 포만감을 쉽게 주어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음식입니다. 또한 딸기의 각종 미네랄 성분과 비타민들이 체중을 건강하게 감량하는 데 효과적이므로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에게 탁월한 식품입니다. 칠. 임산부 건강 효과. 딸기는 임산부들에게도 아주 좋은데요. 임산부에게 필요한 영양소로 알려진 엽산이 딸기에 아주 많이 들어있습니다. 때문에 임산부의 빈혈 예방은 물론 태아의 신경관 발달에도 아주 좋습니다. 또한 뇌졸중이나 심장질환, 동맥경화증과 같은 질환과 기형아 출산의 위험을 높이는 호모시스테인을 억제시켜줘 임산부와 태아 건강에도 아주 좋은 과일이라고 합니다. 우울증을 예방하는 데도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딸기의 부작용. 딸기는 차가운 성질을 가진 음식이기 때문에 평소 몸이 냉하신 분들은 적당량 드시기 바랍니다. 또한 딸기의 씨에는 미세한 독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돌이 지나지 않은 아기에게는 먹이지 않는 것이 안전하다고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버튼과 구독 눌러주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앞으로도 더욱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